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어, 녹화를 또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어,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종으로 행으로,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자기의 연구가 어떤 정체성을 갖는지, 그리고 또 행으로 공학적으로 자기의 연구가 어떤 정체성을 갖는지에 관한 얘기를 나눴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어, 석사 기간 중에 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발표를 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예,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석사 기간 동안 했던 그 역사 안에서 제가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를 발표하기 위해 정리를 했던 자료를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뭐 introduction에는 어, 공학적으로 제가 이 연구가 왜 필요한지, 좀 정밀한 safety analysis를 하기 위해서 어, 이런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 여기서 보시는 것은 실제로 제가 연구하고 있는 대상에 관한, 대상 소재에 관한, 재료에 관한 내용이고, 이 소재가 어, 원자로에 쓰이게 되는데, 이 원자로 안에서 이 소재가 변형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변형 자체가 safety analysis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연구를 하겠다라는 내용이고, 그에 관한 메커니즘 같은 것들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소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지금 제 연구가 어, 역사적으로 어떠한 히스토리를 띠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페이지인데요. 칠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내용은 제 연구 목적에 따라서 어, 각각의 어떤 사람들이 실험 데이터를 정립했고, 이 실험 데이터를 통해서 어떻게 theoretical한 모델링을 정립했는지를 나타내는 지금 자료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데, 제가 오늘 느낀 점을 간략히 얘기하자면, 이렇게 자료를 정리하는 게 굉장히 저 나름대로에는 의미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지금 얘기를 나눠볼 키포인트는 바로 이러한 자료들이 과연 의미가 있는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 자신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제가 하고 있는 연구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공학적으로도 어 뭐랄까 경제성에 이바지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라고 어 스스로를 이렇게 motivation을 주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런 히스토리를 정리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런, 어, 이러한 저자들, 여기 보시는 이러한 어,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사람들을 제가 히스토리를 좀 더 자세히 정리하기 위해서, 좀 더 책으로라도 출간하기 위해서 이러한 사람들의 얼굴을 제가 지금 찾고 있는데, 인터넷상에서 이러한 선행 연구자들의 얼굴을 찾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고 하면, 내가 하고 있는 공학이 사실은 지난 어, 중요한 과학자들에 비해서 어, 업적이 그렇게 눈에 띄게 남지 않는다, 아니면 많이 그 업적이 눈에 띄게 희색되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파트인데요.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람들이 얼굴이 남지 않았다고 하는 거는 결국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런 연구 내용들이. 아니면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이목을 끌지 못할 내용이었다. 아직 평가 수준에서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얼굴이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정말 중요한 일을 했으면 우리가 교과서에서 봤겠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많은 공학자들이 자신이 하고 있는 연구에 motivation을 받으려고 하면 히스토리 안에서, 저번에 말했던 그 정체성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이 앞서 연구를 했던 이 선배들의 업적이 자기가 생각했을 땐 중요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더라도 이 사람들의 어, 사진을 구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자기가 하는 연구 분야가 사실은 그렇게 어, 중요한 내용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이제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공학적으로는 중요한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게 음, 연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뭐랄까 굉장히 조금 motivation이 저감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행, 종으로 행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공고히 하고 연구를 했을 때 마지막에 이제 박사가 되거나 석사가 돼서 이제 졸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또 뭐 한계까지 정확히 알고 어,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뭐랄까 이 허망함, 내가 하고 있는 이 연구가 이상에 이상에 닿고자 한다. 내가 조금 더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고 하고 조금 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 했는데 결론적으로 돌아왔을 때 회의감이 살짝 드는 건 어, 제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거든요. 물론 제가 이런 연구를 이끌어 나가서 조금 더, 더 중요한 내용, 아니면 조금 더 과학적인 내용, 아니면 조금 더 많은 사람한테 어, 이펙트를 줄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내용을 했다고 하면 이런 조금 어, 안타까움은 들지 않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만약 석사 박사를 진행하면서 어, 히스토리 안에 자신의 좀 정체성을 조금 찾는데 어, 저처럼 이렇게 만약 음, 안타까움, 후회를 좀 느끼시게 된다면, 아니 후회, 후회를 느끼시지 말자 않았으면 좋겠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네, 방송을 요약하고 나서 보니까 어, 제목이 나오네요. 어, 정체성을 찾다 보니 어, 너무 내 연구가 좀 뭐랄까 어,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분까지 나아가서 안타깝다. 그래서 남은 어, 석사 박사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런 연구를 끌어올려서 이런, 이 연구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지만 그것도 해야 될 부분이지만 사실은 어, 더 나갈 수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해서 어, 현실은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공학을 두되 그리고 조금 더 어플리케이션이 가, 어플리케이션이 다양한 분야, 조금 더 중요한 분야로 머리가 강할 수 있는 그런 거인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쓸모없는 말이었네요. <laughs> 여러분 안녕.